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 족보를 쭉 읽으셨습니다. 어, 족보를 읽을 때 사람들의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 이름만 열거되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런데 그 안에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들이 숨어 있고 어, 하나님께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이 좀 있죠. 오늘 그것을 어, 중심으로 해서 몇 가지 말씀을 좀 같이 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어, 창세기 오 장의 계보를 따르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의 계보와 거의 동일한데 어, 창세기 오 장에 우리가 계보를 공부할 때 이런 얘기를 좀 했었죠. 창세기 오 장의 계보, 즉 역대, 역대상의 계보는 어, 가족의 모든 혈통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밝히고 있는 혈통 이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담, 셋, 에노스, 그 다음에 우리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이렇게 노아, 셈, 함과 야벳, 이렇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밝히고 있는 이 이름들은 단순히 가족 구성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데 기여했던 믿음의 인물들을 이제 기록한 겁니다. 성경의 계보와 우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족보의 차이가 뭐냐면, 우리 족보는 혈통의 계보 아니에요? 근데 어, 성경의 계보는 믿음의 계보예요. 모든 사람을 다 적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거기에 기여했던 믿음의 사람들, 뭐 수많은 인물들이 있었지만은 이 계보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믿음의 사람들의 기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예로 가인의 계보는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가인보다는 셋의 계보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어요. 가인이 원래 아담의 첫 장자로서 가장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보다는 이 가인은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고 적대했던 그 계보가 이게 빠져 있어요. 그에 관련된 모든 계보는 하나님의 계보 속에 족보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 뜻을 지키고 이루려고 애썼던 셋, 아담의 세 번째 아들이죠, 셋. 이 셋의 계보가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족보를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같은 가족이지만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들어 쓰시는 인물이 있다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이라고 하는 의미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구성원도 있지만, 그냥 가족이란 이름 때문에 이렇게 등장하는 이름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어, 들어 쓰시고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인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같은 가족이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도 한 가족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그 교회의 교인이라고 하는 이름만 가지고 있는 의미의 성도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그런 인물도 있는 거예요. 성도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생각하시고 똑같이 다 대우해 주시지만 하나님께서 긴히 쓰시고 긴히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그릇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가 여러분에게 묻는다면 어, 그런 그릇으로 쓰임받기를 원하느냐, 어, 있는 둥 없는 둥 의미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을 원하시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다르겠죠. 다 다르겠는데 기왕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믿음의 계보의 이름이 오르면 좋지 않겠습니까? 나는 뭐 있는 둥 마는 둥 나는 그 힘들어, 나는 그냥 편하게 살 거야, 난 나한테 간섭하지 마 이러며 신앙생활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쓰임받는 믿음의 계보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의미는 이 계보의 중심이 노아라는 사실입니다. 이 노아를 기점으로 노아 이전의 믿음의 사람들, 노아 이후의 믿음의 사람들의 기록이 어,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중심 논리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돼서 밑에 기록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것이죠. 노아를 기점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아 이전의 사람들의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들은 위에 일 절부터 우리 사 절까지 나와 있는데 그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렛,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이렇게 나와 있는 창세기 계보와 똑같아요. 근데 그러면은 노아 이전의 사람에는 이 사람들밖에 없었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특히 다른 계보, 우리 어, 예레미야나 이런 데 다른 계보에 보면 듣도, 듣도 보도 못한 어, 사람, 듣보삼, 듣보잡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나 역대상에 나와 있는 계보는 하나님께서 주로 쓰시는 믿음의 사람들의 계보인데 그 계보에 믿음의 사람들의 계보가 이제 등장하는데 특히 이 일 절부터 사 절의 계보 중에 두 사람, 특히 눈에 띄는 두 사람이 있는데 그게 이제 에노스하고 에녹입니다. 여러분, 에노스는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에노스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에노스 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안 불렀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에노스 이후에 바벨탑, 이전에 바벨탑 등 이 이 가인의 계보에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따르지 않고 도시를 만들고 하나님께 대항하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고 할 때 이 에노스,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적대하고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창조주로 인정 안 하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진짜 오랜 옛날이기 때문에 어떤지는 알 수 없는데 에노스가 에노스 때부터 비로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 나의 삶의 중심, 이런 신앙의 고백이 에노스 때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에노스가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계보를 가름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거죠. 창세기 사십사 장 이십육 절에 에노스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딱 한 절의 말씀이지만 에노스가 어떤 믿음의 역할을 했는지를 잘 드러내 보이는 거죠. 이 에노스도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주목할 만한 믿음의 사람이죠. 또 하나 이 에녹이죠. 에녹. 에녹 같은 경우는 창세기 오 장에 등장하는 계보 속에 나와 있는데 거기밖에는 정보가 없어요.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에녹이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그 다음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는 뭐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다 그것밖에 없는데 이 에녹에 관해서는 한마디가 더 붙어 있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네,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다. 이거를 제가 지난번 창세기를 강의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누구와 함께 동행하며 자녀를 낳는 관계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이걸 부부라고 한다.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과 결혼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어, 성경적 어, 주해가 가능하죠. 왜냐하면 다른 믿음의 조상들한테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 별로 없는데 이상하게 에녹에게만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결혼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낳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과 같은 방향, 하나님과 같은 생각, 하나님의 자녀를 품는 이 에녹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족보에 나와 있는 장황한 설명은 없는데 이런 몇 구절들이 이 사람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축약적으로 함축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에녹 같은 사람은 특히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로 이어지는 이 계보는 인류 심판을 감당했던, 믿음으로 감당했던 계보예요. 그래서 이 노아까지 이루어질 때 이전에 있던 인물들이죠. 믿음의 계보인데 특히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는 그 의미, 그 뜻을 믿음으로 잘 감당했던 믿음의 계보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에녹 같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계시를 줬냐? 이거는 굉장히 문자적 해석이고 주해인데 제가 이런 설교를 한번 했었습니다. 에녹의 아들이 므두셀라인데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게 원래 의미가 무트셀라흐, 죽음을 보낸다의 뜻이에요. 므두셀라의 이름이 뜻이 그거거든요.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이 어, 이천 년대 초, 아니, 그 천구백 년대 초반에 그 레닌그라드의 토판이 발견되었을 때 이 므두셀라의 원래 이름의 뜻은 창 던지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한번 예전에 한번 강의할 때 설명드렸잖아요. 저희 신대원 다닐 때 굉장히 재미있게 굉장히 의미 깊게 읽었던 책 가운데 이제 하나 있는데, 그 므두셀라의 뜻이 창 던지는 자이고 그 다음에 어, 죽음을 보낸다는 문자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므두셀라의 뜻을 이제 다 합해 보면 이 에녹이 이 므두셀라를 낳을 때 하나님께 어떤 계시를 받았냐면, 므두셀라가 죽으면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계시. 이거는 뭐 학계의 기본적인 문자적 해석의 정설이에요. 그러니까 므두셀라를 낳았을 때 에녹은 하나님 앞에 인류 심판이 일어난다는 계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므두셀라가 죽는 날이 노아가 육백 세가 되는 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딱 맞아떨어져요. 그러니까 노아가 육백 세가 되던 날까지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죠. 할아버지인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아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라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노아가 있었는데, 노아는 므두셀라의 손자 아니겠어요? 손자인데 이 손자가 육백 살 되던 해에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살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므두셀라가 죽는 날 노아의 육백 세, 즉 홍수가 터졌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성경의 기록을 가지고 성경학자들이 에녹이 하나님의 인류 심판의 메시지를 받은 인물로 어, 많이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자녀를 낳았다는 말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섬기며 믿음으로 감당했던 믿음의 계보의 사람들이죠. 즉 하나님의 인류 심판의 메시지를 에녹에게 주었을 때 에녹이 믿음으로 이 사실을 바라보지 않았더라면, 내 뜻에 맞지 않는다면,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죽을, 죽을 때 인류가 망한다. 여러분 그걸 누가 믿겠어요? 그, 그리고 아들을 막 낳았는데 축복을 해줘야지 그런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데 에녹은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 에녹이 죽지 않도록, 왜냐하면 죽으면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얼마나 키웠으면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에녹 저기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도록 계속 기다려 주시고 인류가 단 한 명이라도 주께 돌아오기로 기다렸어요. 기다림의 역사죠. 대신에 그 에녹으로부터 이어지는 모든 사람들은 믿음으로 바라본 거예요. 믿음으로 계속 견뎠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녹으로부터 노아로 이어지는 이 계보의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사람들인데 그 믿음의 성격이 뭐냐면 희생과 인내와 오래 참음이에요. 이런 믿음의 계보를 이어갔다는 것입니다. 오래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인류의 심판, 홍수의 심판이 탐탁지 않았지만은 내가 원하는 생각은 그런 건 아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감당케 했던, 그래서 계보 중에 혈통의 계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감당을 했던 믿음의 사람들의 계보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동의하며 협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중간에 흐트러지지 않고 끝까지 이룰 수 있도록 이 사 대에 이르기까지 믿음을 붙잡았던 가문의 이름이에요. 그게 바로 에녹서부터 노아까지 이르는 가문이에요. 여러분, 이 노아를 중심으로 그 이후에 믿음의 사람들의 계보는 이 노아의 아들들이잖아요. 야벳과 함과 셈의 혈통들이 그 이후에 아브라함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읽었던 함의 자손 가운데 여기 거기에 블레셋이 들어있다는 사실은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이건 블레셋은 어, 함의 자손 중에 있단 말이에요. 특히 어, 우리 또 우리 십칠 절 같은데 셈의 자손들이 등장하는데 우스와 훌이 등장하고 있는데, 훌 같은 경우는 어, 그죠? 여러분, 훌은 곳곳에서 나오는데 훌은 모세의 손을 받쳐 올렸던 기도의 사람이란 말이죠. 음. 그러니까 함과 야벳과 셈 이렇게 어, 이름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도 잘 드러나 있어요. 특히 어, 노아의 이후의 믿음의 사람의 계보는 셈의 계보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 셈의 계보 가운데 제가 성경을 읽을 때 가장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훌 같은 사람인데 기도의 사람이죠. 모세가 기도할 때 한쪽 팔을 어, 그 아론과 같이 받들어 올렸던, 그래서 기도할 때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는 것을 직접 체험했던 사람. 이 훌은 또 어디 나와요? 하나님의 성막을 지을 때, 그렇죠? 오홀리압과 어, 저, 그 나오잖아요. 거기에 오홀리압의 조상으로 나오잖아요. 오늘 우리는 이 계보를 바라볼 때 우리 인간사의 계보는 혈통의 계보지만 하나님의 계보는 믿음의 족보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계보를 지켰던 믿음의 사람들은 다 자기의 유익을 차리고 자기가 잘 되는 믿음을 했던 게 아니라 굉장히 헌신적이며 희생적인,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며 하나님 뜻이 무력화되지 않도록 믿음으로 지켰던 사람들이에요. 우리 마지막에 읽었던 우리 이십칠 절 보세요. 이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좀 독특, 독특합니다. 아브람 곧 아브라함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아브람과 아브라함이 동시에 나와 있어요. 아브람은 원래 자연인 아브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믿음의 족보로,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한 다음에 이름을 바꿔주셨는데 그게 아브라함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이름이 동시에 나와 있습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 아브라함으로 살았을 때의 아브라함하고 아브라함으로 바뀌었을 때 아브라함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 믿음의 족보는 이렇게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들의 이름이다, 그 말이에요. 아브라함은 한 가정의 아버지 아니에요. 아브람, 그렇죠? 근데 아브라함 하면은 엘로히 힘 뭐 이런 것처럼 다 복수 의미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많은 민족의 아버지예요. 아니, 한 가정의 아버지 역할도 하기 힘들어 죽겠는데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라. 이거는 사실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능력 주실 줄로 알고 자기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하는 삶을 살았더니, 여러분 지금 몇천 년이 지난 지금 그들과 관계없는 이 한민족, 동방의 한민족의 이 대한민국 서울 양천구의 다, 다사랑교회 그의 이름이 불려지고 있잖아요. 놀랄 노자잖아요. 그 믿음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 유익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헌신과 희생이었던 거죠. 저는 어, 그 믿음이 우리의 신앙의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는데 왜 하세요? 내 기도의 제목을 이루기 위해서, 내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그렇게 믿음을 한다면 결단코 믿음의 계보에는 이름을 올릴 수 없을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때 여러분 그 인생이 가장 인생에서 보람, 보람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이에요. 아마 이 사실에 동의하시는 분이 있고 안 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요즘에는요 그거 별로 동의 잘 안 하는데 왜, 왜 그러냐면 우리의 생각이 높아져 있어요. 우리의 인생 자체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 번 사는 인생 돈 많이 벌어서 잘 살아보자. 이게 우리 많은 사람들이 가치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신앙도 거기에 준한단 말이에요. 신앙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인정받고 내가 드러나고 내 만족에서의 신앙이지, 이 믿음의 원래 성격, 우리 지금 읽었던 이런 인물들 가운데 자기 것들 다 내려놓고 에녹처럼, 뭐 여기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 말이죠. 오늘날 하나님의 믿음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정말 주목하시는 사람이 우리가 된다면 여러분 같이 인생의 의미가 있는 사람은 인류에 없단 말이죠. 여러분 이것을 회복하는 게 신앙이지 않겠나 싶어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 성도를 통해 너는 내 사명에 동참하지 않겠냐? 네 인생이 그렇게 중요하냐? 내가 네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 나는 너를 만든 창조주다. 이 사실을 계속 얘기하는데 거부하는 거예요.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마세요. 내가 할 테니까 필요할 때 이름 부를 때 와서 조금 도와주세요. 그럼 이렇게 우리가 신앙을 이어간다면 이 계보를 공부할 때 우리의 이름은 어디든지 찾아볼 수가 없다 그 말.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쓰러져 갔단 말이죠. 오늘 여기 여러분 읽으신 이 이름들은 혈통의 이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믿음을 감당했던 이름들이다.
특히 이십칠 절에 아브람과 아브라함 이 동시 두 가지 이름이 나란히 기록되어 있는 기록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 의미가 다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 본성 천성대로 살지 않고 주신 사명을 가지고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버지로 살았던 아브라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담서부터 아브라함까지 첫 번째 계보를 좀 보셨는데 우리 역대상 구 장, 구 장까지 이 계보가 계속 나와요. 어, 제가 조금 연구를 해가지고 그 족보의 계보 속의 의미를 좀 같이 나누면서 이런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목적이 뭐냐면 여러분의 이름이 여기에 들어가기 위한 거죠. 그런 믿음을 이어가시길 축복합니다. 믿음하면서 하나님의 계보에 여러분 이름을 당당히 올리시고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우리 다사랑교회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